특수한 기술들, 최첨단 기술들이 여기에 적용이 돼 있다. 그래서 콜마의 100년 전통의 그런 집적된 그런 기술이 여기에 다 모아져 있는 화장품. 그러니까 전 세계에서 가장 좋은 화장품이 될 수밖에 없고, 뉴스에는 100배나 좋은 화장품이라고. 뭐 실제로 100배 좋은지 안 좋은지는 잘 모르겠지만 하여간 뉴스에 100배나 좋은, 그 사람들도 좀 세기는 세. 그렇죠? 네. 내가 봐도 약간 세기는 센 것 같아. 뭐 2배만 좋다, 10배만 좋다 그래도 될 것 같은데 그냥 100배나 좋은 화장품이 개발이 됐다고 발라보기나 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하여간 뭐 뉴스에는 일단 그렇게 나왔어요. 그런데 그게 그분들도 근거 없이 그렇게 낸 것은 아니고 이런저런 설명을 듣다 보니까 감동을 해가지고 그냥 자기도 모르게 100배라는 말이 나왔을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100배라고 해도 실질적으로는 그냥 빈말이 아니고 이런 어떤 과학적인 그런 근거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말을 할 수가 있다 하는 겁니다.
기존 화장품보다 100배의 효과가 있는 획기적인 천연 화장품 제조 기술이 개발됐습니다. 녹차와 감잎 등 천연 물질에서 미용 효과가 뛰어난 물질을 뽑아내는 이 기술로 당장 1년에 1억 달러에 이르는 수입 대체 효과를 거둘 수 있게 됐습니다. 최기훈 기자입니다.
녹차와 감잎, 감초 뽕나무잎 등 천연 식물 자원은 노화를 방지하고 미백 효과가 뛰어나지만 화장품 성분의 정제가 불가능했습니다. 한국원자력연구소와 한 벤처기업은 이런 문제점을 방사선으로 해결했습니다. 즉 천연자원에서 추출한 천연화합물에 방사선을 쏘여 화합물의 구조를 변화시킴으로써 가장 큰 걸림돌이던 불필요한 색소와 불순물, 냄새 등을 제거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효과를 상승시킬 수 있는 그런 효과도 있으면서도 고순도로 아주 정제할 수, 거의 100% 고순도로 정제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이 이제 특징입니다.
이 기술의 또 다른 핵심은 나노기술로 천연화합물을 피부세포 간격의 3분의 1 이하인 평균 33나노미터 크기로 줄여 피부에 쉽게 침투하도록 함으로써 화장의 지속시간을 100배까지 늘렸습니다. 천연화합물의 비율도 기존 천연 화장품보다 500배가 높아 우수한 기능을 쉽게 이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인공화합물이 아닌 천연화합물이 점점 더 이래 활성화되는 이런 추세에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지금 현재 우리가 이런 기술을 특허 출원해가지고 지금.
이번 신기술 개발을 통해 연간 수십조 원에 달하는 천연화합물 시장에서 우리나라도 유리한 위치를 선점할 수 있게 됐습니다.
해마다 연구기관에서 많은 연구 개발물들이 쏟아져 나오지만 실제 상품화까지 연결되는 경우는 그리 많지 않은 게 현실입니다. 대덕밸리 종합연구개발 특구 추진을 계기로 연구 성과를 산업체로 이전하는 새로운 시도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보도에 최경 기자입니다.
녹차 성분을 기존 제품보다 수십 배의 농도로 함유한 천연 화장품입니다. 단순한 화장품으로 보이지만 방사성 동위원소에서 나오는 에너지로 유효 성분을 추출하는 기술과 천연 소재를 원자 단위에서 다루는 나노기술 등 첨단 기술이 사용됐습니다. 특히 이 제품은 정부 출연 연구기관으론 처음으로 기술 출자 방식에 의해 설립된 벤처기업이 생산해 상용화에 나섰습니다.
한국원자력연구소가 정부 출연 연구기관으로서는 처음으로 기술 출자를 통해서 벤처기업을 설립했습니다. 정부 출연기관 연구 성과물의 산업체 이전의 새로운 모델로 연구 부문의 재투자를 촉진시키는 계기를 마련할 것으로 보입니다. 대전에서 이정우 기자입니다.
이번에 설립된 벤처기업은 금전 등 실물 자산에 의하지 않고 특허와 실용신안 등 기술 출자를 통해 추진돼 향후 출연연구기관 벤처 창업의 새로운 모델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연구개발자가 공동사업 주체로 직접 벤처기업 연구개발에 참여함으로써 연구성과의 실용화를 앞당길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벤처기업의 수익은 관련 연구 부분에 재투자돼 시너지 효과가 기대됩니다. 우선 방사선 이용기술과 생명공학기술, 나노기술 등 최첨단 기술을 이용한 화장품과 기능성 식품을 시작으로 항암과 간기능 개선, 발모제 등 다양한 기능성 식품과 의약품을 시판한다는 계획입니다.
연구원 벤처가 실패한 요인을 이제 탈피해서 연구소는 기술만 개발하고 영업이라든지 경영은 회사가 맡아서 이제 전문 경영하는 그런 시스템으로 나갈 예정입니다.
정부 출연 연구기관에서 첫 시도된 벤처 창업은 급성장하고 있는 기능성 식품과 의약품 시장 진출을 통해 재정 확충과 연구소 첨단 기술의 상용화에도 활력을 불어넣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YTN 이정우입니다.